네, 안녕하세요. CPU 내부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겁먹을 필요 없으시고요. 저도 뭐 아주 디테일한 레벨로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CPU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 정도입니다. 자, 메모리에 이게 씨피유가 있고요, 메모리가 있고요. 이런 관계다라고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고, 메모리에는, 메모리에는 어, 특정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어, 일부가 메모리에 올라옵니다. 음, 어떤 명령어들과 데이터들이 올라올 수 있어요. 자, 메모리에는 하나의 프로그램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지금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올라오게 돼요. 자, 그 중에 씨피유는 어떤 특정 명령어를 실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그 명령어를 가져오는 과정을 음, 진행을 합니다. 그게 fetch라고 하는데요. 뭐 명령어 인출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어쨌든 명령어를 가져오고 그 명령어를 이제 처리하기 위한, 어, 과정이, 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씨피유는 명령어를 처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자, 이때 뭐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이 명령어가 씨피유로 옮겨가는 과정, 그 과정이 있겠죠. 자, 이 선을 이제 버스라고 해요. CPU 내부도 그렇고 컴퓨터 내부에 있는 선들도 그렇고 다 버스라고 합니다. 버스로, 어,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버스가 있고 몇 가지 중요한 기능과 구성만 얘기를 드릴게요. 자, 피씨가 있고요. 에이엘유가 있습니다. 엠에이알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씨, 그리고 엠비알 정도가 있습니다. 자, 피씨는 프로그램, 어, 카운터예요. 어, 무슨 역할과 기능이냐면, 어, 프로그램 명령어를 가져 실행한다고 했잖아요. 위치, 그리고 명령어의 어떤 것이냐를 가리키는 거죠. 명령어의 그 어떤 것을 가리키냐라고 이제 해주면 엠에이알이라고 해서 메모리 어드레스 레지스터, 메모리 어드레스 레지스터예요. 자, 여기서 CPU 안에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뭐 레지스터입니다. 레지스터. 레지스터 상당히 중요해요. 자, 레지스터들이 많이 있어요. 레지스터. 레지스터 많이 들어보기도 하고 개념이 좀 어렵기도 하죠. 아주 고성능의 CPU 안에 있는, 어, 메모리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어, 어쨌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은 무엇을 저장하냐면 어드레스를 저장합니다. 어드레스. 자, 그러면 실제로 엠비알, 좀 비슷한 게 하나 있죠. 엠비알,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 자, 이거는 뭐냐면 어, 버퍼, 데이터를 실제 이제 저장하는 개념이 됩니다. 어, 어드레스는 어디 위치냐, 메모리 어디 위치냐이고, 얘를 실제 가져오게 되고, 이 가져온 명령어를 저장하는 개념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씨라고 있는데 얘는 이제 accumulator. 자, accumulator가 있죠. accumulator는 어, 잠시 어, 데이터를 저장하는 또 임시 저장 메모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사실 에이엘유인데요. 자, 에이엘유가 스펠링이 좀 어렵죠. Arithmetic, Matic and Logic. 자, 유닛. 어, logical, logical unit. 자, arithmetic and logical unit. 가장 중요한 것은 씨피유는 뭐냐면 계산기잖아요. 계산기. 여기서 결국 계산을 하는 거예요. 이게 산술 연산이라고 하고 arithmetic, logic 논리 연산이라고 합니다. 산술 연산은 여러분 다 아시는 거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논리 연산은 뭐 and 연산, 자, or 연산, 뭐 XOR 연산, 뭐 이런 게 등등 있습니다. 자, and 연산 간단히 말하면 일, 일은 일이에요. 일, 영은 영이에요. 영, 일은 영이에요. 영, 영은 영이에요. 자, or는 어, 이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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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는 거죠. 자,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죠? 일, 일이 만나면 일이 되는 거예요. 일, 영이 만나면 영이고 영, 일. 또 하나는 이제 씨피유가 이제 두 개가 되고 또 병렬이 되고 했을 때는 좀 다른 개념이 있죠. 그리고 이 씨피유가 운영체제에 의해서 어떻게 어, 다루어지냐라는 부분은 저희가 좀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 딱 여기까지만 이해하셔도 자, CPU 안쪽을 한번 들여다본 거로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제 생각은 그래요. 그 컴퓨터 구조 책을 하나 사가지고 한 페이지를 다 이해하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한 페이지 다 이해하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이거 못합니다. 그래서 책에, 책에는 대부분의 책에, 두꺼운 책에 또는 전공서에 앞 페이지만 좀 새까맣고 뒤로 좀 네, 깨끗하잖아요. 자, 뭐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가볍게 좀 전체적인 진도를 한번 쭉 빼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depth 있게 이렇게 공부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자, CPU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